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앤타카, 구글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역대급 선수 토니 크로스에 이어서 바로 그리즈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즈만이 사실 BWC 써보신 분 계세요. 약발 3인데 생각보다 약발도 잘 쓰고 되게 좋았었거든. 근데 이번에 스탯은 BWC보다는 안 좋긴 한데 최초 약발 4긴 해. 예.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거든요. 은카가 209, 거의 이거 4카랑 이거 은카랑 똑같네. 야, 근데 스탯은 뭐 앞에 있는 스탯은 얘가 더 좋은데? 스탯 자체는 뭐 얘가 더 좋긴 하네. 근데 약발이 4라서 일단 한번 써볼게요. 네, 일단 한번 써보면서. 응? 근데 BWC는 진짜 왼발 개질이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BWC 그리즈만 제 기억에는 다른 건 몰라도 왼발슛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일단 한번 좀 더 볼게요. 이런 거 되나? 아, 뭐야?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약발 4 된 거 맞아? 아, 약발 4 된 거 맞아? 아니 BWC는 약간 약발이 4 같은 3이었는데 얘는 약발이 4인데 3 같은 4네? 아, 왼발은 좋죠, 그죠? 왼발은 확실히 좋거든요? 이거? 왼발 ZD? 방금 퀄리티 너무 좋았다. 뭐야! 아니 이거 4 맞아? 뭐야 이거 똑같잖아 BWC하고. 아니 차라리 BWC는 3인데 그래도 생각보다 어? 3인데 좀 잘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와 왼발 뭐야 이거. 야 왼발 매크로다 이거.
이거 이런 거! 이거는 진짜 약발 4 같았다. 그래, 이런 슈팅이 진짜 와, 약발이 좋아졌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장면. 그러니까 이런 게 조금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까지 딱 한 번 나왔어요. 오른발 슛이. 그러니까 저게 자주 나와야 돼. 아, 이거 뭐야?
기존 BWC랑 비교하면은 스탯은 딸려. 대신 약발이 좋잖아. 그래서 그 스탯을 포기하면서 이 약발을 쓸만한 메리트가 있냐? 지금 그게 중요한 건데, 솔직히 말해서 그 스탯을 포기할 만큼의 약발이 안 나오니까. 아, 그리즈만 침투 진짜 잘 뛰지 않냐? 진짜 잘 뛰는 것 같아. 아, 이거 오른발 좋아진 거 맞아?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잡히네. 이거를 중앙에 쓸 만큼 메리트는 전혀 없어요. 왜 그러냐? 어디 포지션에 중앙에 쓸 건데? 와, 이런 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약발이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차이가 없나? 이게 뭐야? 이거 봐. 이런 게 진짜 그리즈만의 장점. 버터 써주고. 그렇지. 우와! 이게 그리즈만이다! 그러니까 이런 장점은 있지. 침투 죽여. 그지? 그리고 그리즈만이 생각보다 스피드도 좋고 침투도 잘해서 버티는 것도 되게 좋아. 그러니까 먼저 어깨를 넣고 이런 상황들도 많이 나오고 해서 되게 잘 비벼. 연계. 이야! 됐다.
아니 진짜 근데 내가 지금 오른발로 슈팅을 한 500번 한 거 같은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약발 좋아진 거 1도 모르겠어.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약발 좋아진 거 진짜 1도 모르겠다. 그렇지! 그래, 이런 슈팅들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정말 약발사 그리즈만인데. 근데 진짜 다른 것보다 침투 진짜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즈만 침투 개 좋은 것 같아. 크로스. 아, 어휴! 침투는 진짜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 좋은 것 같다. 퍼터 써주면서 들어가 버려. 시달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즈만. 와, 아, 이거 진짜 임모벌레 패스 좋았으면 저거 충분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와, 이거 침투 진짜 뭐야? 와, 와. 저 비비면서 들어가 주는 거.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꺾고. 아, 이게 뭐야? 큐떡. 와이 아이. 사람이라면 이거 느꼈지. 아, 크로스. 크로스 이 새끼 왜 이러냐 이거. 이게 비슷한 가격인 BWC 3카랑 비교를 한다면 분명 약발이 올랐거든요? 근데 인게임에서 막상 써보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약발이 올라간 느낌이 아니에요. 이거 4카랑 비교를 할게요. 느낌이 아니야. 그러니까 3에서 4가 됐는데 아까 라우타로는 4에서 양발이 됐잖아? 똑같이 1이 오른 건데 그 차이가 4에서 양발된 거랑 3에서 4가 된 거랑은 차이가 많네. 냉정하게 말하면 3에서 4가 됐더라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어요. 근데 웃긴 건 같은 가격인 BWC 4카랑 이제 23 노미니 5카랑 비교하면 스탯상으로는 BWC 4카가 더 좋거든요. 그럼 그 스탯을 포기하고 약발 4가 된 23 노미니를 쓸 거면 확실히 약발 차이가 있어야 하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BWC는 주발이 일단 좋거든. 확실히 주발은 BWC가 월등히 좋아요. 진짜로. 확실히 주발은 좋아. 그러니까 이 노미니가 ZD는 잘 됐는데 D는 잘 안 되더라고. 근데 BWC는 뭐 제가 제 기억에는 슈파워가 워낙 높아서 D슛도 진짜 깔끔하게 잘 됐던 것 같거든. BWC 4카가 23 노미니 5카보다 더 좋아요. 예. 이게 CF나 CAM용이라고. 야, 약발 4 이거 넣지도 못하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3인데 BWC는 이거야. 3이니까 큰 기대를 안 해. 근데 골을 넣어주면 오, 3인데 생각보다 좋네 이런 느낌인데 얘는 4잖아. 그럼 좀 기대를 하게 되잖아. 근데 못 넣어. 아, 4인데 이걸 못 넣어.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제 생각은 스탯 좋은 걸 쓰냐 약발 좋은 거 쓰냐. 그럼 스탯 좋은 거 쓰는 게 맞아요. 왜? 약발 3에서 4가 된 게 드라마틱한 차이가 없어. 이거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만약에 그리즈만을 쓸 거면. 약발 4가 된 그리즈만 뭐 많은 기대를 하셨을 것 같은데 무조건 뭐 쓰지 마세요. 예, 약발 4라고 얘가 훨씬 더 좋은 거 아니니까. You are my girl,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